안녕하세요, 차굴러가유 이지은입니다. 자, 오늘은요 사장님들께서 정말로 구매하고 싶으셔가지고 눈물 콧물 쏙 빼셨던 BMW의 대형 쿠페형 SUV X6로다가 한번 가지고 나와봤는데, 이 X6 오늘 제가 가격으로다가 한번 쇼부 한번 쳐볼 건데요. 오늘 이 X6가 2250만원에 나와 있습니다. 엄청나게 저렴한데요. 왜 이렇게 싸냐? 차가 개판이라 가지고 그냥 이렇게 싸게 내놓는구나 라고 하실 분들을 위해서 오늘 차량 관리 상태 한번 보러 가시죠. 오늘 영상 보시고 구독, 좋아요, 그리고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에 한해서 추가 10만원 할인 혜택과 추가 사은품들 드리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외관 관리 상태 자체는요, 이게 전차주분께서 더욱더 오래 한번 타보시려고 흰색에서 흰색으로다가 올도색을 해놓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관 관리 상태는 뭐 하나 흠잡을 거 없이 엄청나게 깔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 라이트 자체도 저희가 입고를 하자마자 바로 라이트 복원까지 맡겨서 정말로 투명한 헤드라이트 상태를 보실 수 있고요. 데일라이트도 어디 하나 노란색으로 변한 거 없이 아주 깔끔하게 흰색으로 잘 나오고 있고, 전 차주분께서 이렇게 살짝의 dress-up이라고 하죠. 이 검정색 크롬 몰딩까지 튜닝을 해놨기 때문에 뭔가 차량이 포인트가 좀 더 살아나는 디자인을 갖고 있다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습니다. 야, 이 디자인 때문에 사장님들께서 아주 눈물 콧물 썩 빼셨을 텐데 엄청나게 이쁜 쿠페형 대형 SUV만의 면모를 보여주고 있는 것 같고요. 전 차주분께서 이 19인치의 휠 자체도 검정색으로 도색을 해놨기 때문에 차가 좀 더 낮아 보이는 현상까지 보고 있는데, 검정색의 휠 기스가 나면 겁나게 꼴보기 싫은데 네 짝 다 기스 하나 없이 아주 잘 유지가 되어져 있는 그런 차량이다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후면부 자체도 정말로 듬직하게 생겼습니다. 정말로 빵빵하고 웅장한 대형 SUV의 면모를 자랑을 하고 있는 그런 녀석, 뒤쪽 관리 상태도 너무나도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져 있고요. 심지어 이 대루동 자체도 살짝 검정색의 필름을 도포를 해놨기 때문에 차의 분위기가 좀 더 업그레이드 되는 그런 디자인을 갖고 있는 차량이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트렁크를 열면 이거를 지붕 삼아서 차박까지 할 수 있는 디자인으로 올라갑니다. 정말로 스포티하지 않습니까? 이게 바로 쿠페형 SUV의 진면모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트렁크 공간 너무나도 널찍하게 준비가 되어져 있기 때문에 차박 캠핑 여유롭게 돌아다닐 수 있을 만한 그런 차량이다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실내로 한번 넘어와 봤습니다. 야, 일단은 사용감이 거의 없어요. 이 핸들 살짝 까진 거 빼고는 거의 신차급이다. 거짓말이고요. 그 정도로 깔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일단은 X3 3000cc의 디젤 엔진이 탑재가 되어져 있는 차량인데 정말로 정숙한 엔진 사운드와 잔진동 없는 아주 성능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자, 위쪽으로는 파노라마 선루프 아주 작동 상태 좋다는 거, 그리고 시트 관리 상태 주름진대 조금 있는 거 빼고 해진 곳 없이 아주 깔끔하고요. 대시보드 부착물 전혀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 이 원목 자재의 우드 라인까지도 정말로 이 분위기를 더욱더 올려주는 아주 세련된 디자인이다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앞에 정품 디스플레이 인치수가 이 부채보다 큽니다. 엄청나게 시원시원하게 보실만한 차량이고요. 이 차량 상태에 체크 컨트롤 들어가 보면 차문 열린 거랑 워시액 없는 거 빼고 차량 상태에 이상 하나도 없다는 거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후방 카메라는 around view까지 들어가는 차량이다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밑으로 내려오시면 풀 오토 에어컨, 3단계 열선 시트, 미디어 버튼들, 스타트 버튼 부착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는 것처럼 차량 칼키 두 개가 준비가 되어져 있고, 미디어 버튼들과 함께 오토 홀드, 전자 파킹 기능 부착되어져 있네요. 자, 핸들 디자인도 너무나도 세련되게 빠져있는 차량, 왼쪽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오른쪽으로는 핸즈프리 부착되어져 있고요. 핸들 뒤편으로는 핸들 열선과 함께 전동 스티어링 휠 장착되어져 있네요. 2단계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 부착되어져 있는 차량이고요. 위쪽으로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장착이 되어져 있어서 아주 편리하게 써먹으실 만한 차량입니다. 오늘 차량 엔진 사운드부터 한번 들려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로 정숙한 디젤 엔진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갤갤거리는 소리나 엔진의 이음 전혀 없이 상태 너무나도 좋은 그런 차량입니다. 자, 오늘 차량 제원 옆으로 한번 띄워봐 드리면 2015년식 17만 킬로 주행한 무사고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당연히 성능적인 부분에서는 누유나 누수가 전혀 없는 차량이다 보니까 성능 보증 또한 아주 철저하게 모든 품목 다 받아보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오늘 차량 2250만원 쇼부 한번 제대로 봤으니까 위쪽 번호로 편안하게 연락 주신 한 분만이 오늘 차량의 주인이 되실 수 있으실 것 같네요. 자, 저는 앞으로도 이렇게 성능 좋고 가격 좋은 차량으로 항상 찾아뵐 예정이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언제나 열심히 하고 성실한 이지훈 팀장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